안녕하세요. 진동규TV의 진동규 여러분께 인사 올립니다. 많은 분들이 이제 1강 부산 해운대에 윤석열 대통령과 이 많은 이제 시의원, 군의원들이 모여서 일광수산에서 이제 이 부산 해운대구입니다. 일광 하니까 일본의 뭐 광채라 해가 일광수산 일본이 친일파를 몰고 있는데 그러면 월광수산은 뭡니까? 그리고 이 횟집 간 것을 가지고요, 뭐 후쿠시마 뭐 수산은 전부 다 이 뻥입니다. 거짓말입니다. 그러니까 회를 먹으면은 친일파고 중국집 가서 짜장면 먹으면은 뭐 친중파입니까? 이게 문제라는 것입니다. 이렇게 그래서 또 그리고 대통령 오면요, 이렇게 서로 인사하는 것이 서로 예의입니다. 그동안에 노무현 대통령 때도 그랬고 문재인 대통령도 그랬지 않습니까? 그래놓고 이걸 가지고 이 뭐 왈가왈부한다는 것은 한마디로 말해서 오버됐다. 그리고 거짓이다. 이렇게 보아집니다. 자꾸 이 시비 그렇게 걸어야지. 그리고 또 한 가지는 후쿠시마의 뭐 전부 다 이 거짓말입니다. 또 한 가지, 지금 이 민주당에서 막 내거는 것이 이 우리 윤석열 대통령을 뭐 매국이라는데 뭐 땅 팔아먹었습니까? 매국이란 것은요, 땅을 파는 겁니다. 독도는 우리 땅입니다. 분명히 이야기하는 거죠. 거기에서 뭐 일본 기시다 총리하고 이야기하고 독도를 뭐 넘겼다, 말도 안 되는 그런 괴담에 속지 마십시오. 그러면은 독도는 제가 보기로는 이 윤석열 대통령 독도는 우리 땅, 자기 땅이라는 것 뭐 대마도는 또 우리 한국 땅이다 이렇게 외칠 뿐입니다. 그래서 괴담에 속지 말라는 것입니다. 그 다음에 또 한 가지 더 있습니다. 김건희 여사 가지고 막 이야기합니다. 지금 저 아이가 옛날에 유재국 경위 옛날에 한강에 그 이제 그 잠수 수색을 하다가 돌아가신 2020년도죠. 그분의 그 이제 자녀 4달 전에 이제 조산을 했는데 뇌성마비랍니다. 이제 이 팔 뇌성마비는 이 팔하고 이거 머리를 잘 들지 못하지 않습니까? 그 애를 갖다가 문다 해가지고 보천다 해가지고 그것을 가지고 이 난리다. 전부 다 이 거짓말이고 뻥이고 괴담이었습니다. 뇌성마비다고 움직이지 못하잖아요. 그래서 정말 저 아이의 엄마가 없었으면 어떻게 됐겠습니까? 자꾸 그 머리 하지 말자 이게야. 그래서 자, 저 이야기합니다. 차라리 김건희 여사는 김정숙이보다 훨씬 낫다. 막 이건희입니까? <laughs> 김건희 여사 김정숙이보다 훨씬 낫다. 이렇게 저는 분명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자, 괴담에 속지 말자라고 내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또 이제 한 가지는 지금 우리 대통령 이제 뭐 이 여러 가지 뭐 지지율 이야기 하는데요. 죄송합니다만은 지지율은요 또 내렸다가 또 올라가고 그럴 겁니다. 지금 이번에 노조들 세습 체제 세습체제 절대 용서치 아니하고, 그 다음에 KBS 징수 문제, 우리가 이 징수 보면 그 정시에까지 포함되잖아요. KBS 안 보는 사람들이 많습니다. 그죠? 그동안 편파 방송했고 엉터리 방송 많이 했잖아요. 그리고 저도 한번 당해봤습니다. 앞으로는 이제 선거할 적에요, 이 바로 생방송을 할 때에 가야 되지 녹화 방송 가면 안 되겠더라라는 것을 제가 제 체험을 느꼈습니다. MBC, KBS 제가 그 녹화 방송에는 해가지고 많이 당했습니다. 앞으로는 녹화 방송 가면 안 되겠다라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. KBS 징수료 이 분리되고요. 이러면은 지지율이 높지 않겠냐 이 생각이 듭니다. 자, 차츰 이 지지율이라는 것은 또 뭐 나왔잖아요. 이 어떤 그 표본수도 없는 그런 앞으로의 이 뭐 통계는 우리가 믿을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. 어쨌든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 거짓과 괴담에 속지 말자. 옛날에 이명박 시대 때 그랬지 않습니까? 뭐 LA 갈비 먹으면은 뭐 내가 뭐 팍팍 뭐 다 썩는다. 뇌에. 그 다음에 사드 뭐 전자파가 와서 전부 다 살이 떨어진다. 온갖 괴담 나왔는데 말도 안 되는 소리입니다. LA 갈비 못 먹은 사람들이 그 <laughs> 머리가 다쳤지 절대 그런 속지 말자라는 것입니다. 이제 차원 높고 수준 높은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, 이제는 거짓과 괴담에 속지 말자라는 것입니다. 자, 여기까지입니다. 진동규 TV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